와우! 아우, 예. <laughs> 인사부터 해보죠.
네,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루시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수!
하위.
아, 정말 너무너무 오랜만인데 저희가 왈왈이 분들 하루라도 빨리 만나고 싶어가지고 엔팝에 찾아왔습니다. 박수!
우리 이렇게 뭔가 라이브 하는 거 되게 오랜만이라고 아까 저희끼리도 얘기했는데 오랜만에 왈바리들 만나서 저희야말로 기분 좋아 소리 질러요. 소리 질러!
야, 광일 좋습니다.
광일이 안 질렀어요.
예.
일단은 저희가 좀 잘 나오고 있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카메라를 보면서 좀 인사를 한번 해보면 어떨지.
네, 알겠습니다.
제 카메라가 어떤 거죠? 안녕. 예찬 씨도.
저 어딜까요?
아, 바로 그 카메라 똑같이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예찬입니다.
원상 씨는?
네, 루시에서 베이스랑 프로듀싱하고 있는 조원상입니다.
아하, 좋아요.
안녕.
예, 안녕하세요. 저 예, 밥 잘 먹는 신광일입니다.
광일 밥 잘 먹죠?
밥만 잘 먹는 게 아니죠.
네, 그렇죠.
예?
일단은 저희가 주어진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다 잘 먹죠.
그리고 또 이제 오랜만에 굉장히 지금 주변 분위기를 보시면 저기 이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보이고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랑 보시면 그 시드니 그거 있어요.
네. 피크닉에 나왔네요. 무슨 빌딩이요? 진짜 실화로?
저기 뭐 이렇게 다 있어요.
시드니?
예, 예, 이렇게 다 있습니다.
그래요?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놀러 나온 기분이잖아요. 지금 공원에 딱 앉아가지고.
아, 그죠, 그죠.
이 복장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이 엄동설한에 그렇죠. 이런 날씨에 나온 느낌인데 이 피크닉 같은 느낌에 맛있는 음식이 빠지면 좀 섭합니다.
그죠?
그쵸, 그쵸.
근데 이 음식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음식에 관련된 따사로운 그런 약간 어떤 그 핫하고 몽글몽글한
네.
햇살 같은.
예, 그런 사연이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사실 이제 이 나와 있는 이 음식들이 저희가 진짜 좋아하는 음식들인데 저희가 그 음식들 중에서 우리 왈왈이들이 투표를 해주셔가지고 뽑은 1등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오, 진짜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이제 저희
아, 그렇죠.
예, 예.
간식으로 이제 치킨,
이야.
띠겸.
치킨이요?
예, 그리고 또 다른
예.
치킨이라고.
치킨,
예.
네, 이렇게 있거든요.
치킨.
아, 좋습니다.
예.
이게 정확히 말하면은 저희 멤버가 교집합으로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치킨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함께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많지 않거든요, 저희가.
그렇죠. 맞죠, 맞죠.
그래서 치킨이 저희끼리 모였을 때 항상 먹는 그런 패밀리 푸드 같은 느낌이죠.
맞지, 맞지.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사실 저는 그 리스트 보내달라고 하셔서 처음에 이제 뭐 육회도 말했었고 뭐 대방어도 말했었고
예, 예. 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우, 맛있겠다.
저도
여러 가지, 예,
참치.
참치 말씀드렸는데
아, 참치.
여러 가지 말씀드렸는데 예,
저는 이제 젤리.
그 중간 유통 과정에서 <laughs> 한 번의 검열이 있었어요.
예,
한 번이 아닐 수도 있어요.
예, 검열당해가지고.
검열당했죠. 예.
검열당해서.
네. 뭐 하여튼 그래도 준비해주신 음식도 감사히 먹기 위해 감사 인사 좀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찬 씨 어떤 각오로 먹을 건지
그쵸. 감사합니다.
다 부셔버리겠습니다.
혼내줘야죠.
혼내줄게요.
얼마나 혼내줄 거예요?
아주 그냥 정신 못 차리게 혼내.
좋습니다. <laughs> 정신 못 차리게 혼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저희 맛있게 잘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지금 바로 먹어도 되나요?
감사합니다.
예, 드시면 됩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좋습니다.
Thank you for chicken.
예, 드시면서 네,
I want.
치킨 in the go.
드시면서 이렇게 좀 댓글 소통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예. 광일아 대방어 맛있더라. 아, 그쵸. 사실 대방어가 맛있어요. 예. 딱히 그 정보를 드리고 싶었는데 그 정보가 없었어요.
방어적이시네요. 방어 최근에 우리 먹지 않았나?
방어 최근에 먹었죠.
그쵸, 먹었죠.
방어 어디서 먹었지?
진짜 너무 맛있어. 우리 집에서.
아, 맞네.
형 집에서 먹었죠.
최근에 원상이 집에 저희가 집들이를 갔었는데 가가지고 방어를 먹었어요.
맞죠, 맞죠.
강제 집들이.
그래서 재밌었어요.
예,
집이 엄청 좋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집이 진짜
저는 뭐 거의 그날 집사죠, 집사.
원상이가 청소를 그렇게 잘하는지 몰랐어요, 저는.
청소할 때 그렇게
<laughs> 저 처음 봤어요.
솔직히 그날 제가 막 청소를 막 하면서 내 스스로도 느꼈어. 아, 내가 상엽이 형한테 미안해야 돼. <laughs>
<laughs> 근데 그거는 우리 셋 다예요. <laughs>
2년 정도 그렇게 살면 다 적응을 합니다. 포기를 하던지.
오늘 혹시 착장 자랑 좀 해줄 수 있냐고.
어디서 먹?
착장 자랑.
예.
아, 충분히 해줄 수 있죠.
저희가 사실 이런 옷 잘 안 입거든요.
그렇죠.
평소에.
맞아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그죠, 이런 옷이 좀 어울리기에는 이제 저희가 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옷핏이 가장
저희가요?
아니,
예.
저희가 아니고 저는 아니에요, 형님.
저희는 맞잖아요.
아니요, 저는 그렇지 않아요.
저 아니에요?
예, 아직 저 12월 달에 아직 20대여가지고.
예, 형님, 저는 형하고 5살 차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막 나와서 이 저희가 <laughs>
그러면은
아.
저희가
<clears throat>
자, 옷핏이 이쁜 사람 순으로 일어나서 자랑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좋아요.
일어났어야 됐는데.
지금 일어나면 손해봐.
타이밍을 못 잡았어.
원상이 일어나면 안 돼. <laughs>
먼저 하시죠.
이제 일어나야 돼. <laughs>
이거는 이제
베스트인데 이제 베스트.
아니요. 저는 그 김초밥입니다.
<laughs>
예, 이렇게
아, 근데 오늘 약간 등에 활 있을 것 같아요. 활.
어, 맞네.
등이 어떻게 생겼어요?
그 뭐지?
그렇네.
안산 선수다.
저 이제 봤어요, 이거.
뒤에 어떻게 생겼어?
뒤에 이렇게 생긴 옷이 난장판이 있는데,
봐봐.
<laughs>
예, 앞에만 이쁘면 되죠.
그죠?
예, 이런 뜻입니다.
뒤에도 다 노린 거예요.
아니, 그래서 자랑을 뭘 한 거예요?
김초밥.
아, 맞네요. 초밥 자랑을 했구나.
예찬 씨.
저요.
네.
저는 오늘 뭐랄까, 이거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제복인데?
이게 지금 저도 잘 모르겠는데
리본을 하고 나오셨네요.
여기 리본도 했고요. 그다음에 여기 멜빵도 했고요. 여기 허리에도 했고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이 착장은 우리 왈왈이들이 정말로 이런 말도 될지 모르겠지만 코피를 쏟을 만큼 좋아할 만한 그런
진짜.
뭘 쏟아요?
코피요.
<laughs> 코피를요?
네, 우리 인체 일부잖아요.
예.
<laughs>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왕자님이라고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말씀드리지만 아닙니다. 예, 일반
예?
맞습니다.
시민이시고요.
네.
마피아 아닙니까?
왕자님은 아닙니다.
네.
제가 사회자 할게요.
자, 다음 시민.
오, 뭐야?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이런 옷이에요. 여러분 길어가지고. 네, 저는 가운을 입고 왔는데요. 이게 가운처럼 생긴 코트예요.
좀 홈쇼핑 같다, 홈쇼핑.
도깨비죠, 도깨비.
<laughs> 이렇게 편하게 입을 때도 있고요.
예, 예.
이게 조금 거치적거린다. 그럼 여기 부분에 단추도 이렇게 풀어놓고 다리를 빼실 수 있으시다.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앞에 앉을 때 다리 꼬면 이게 불편하잖아요.
아이고. 예.
그때 이거 이게 뜯어가지고 편안하게 입고 있을 수 있다는 점.
야. 아버님이 너무 좋아하시겠어요.
네, 맞아요.
우리와 영양간식. 네.
간식.
간식이요?
뭐가 간식이야?
영양간식.
<laughs> 네, 아무튼 이런 옷이고요.
네네.
안쪽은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입었습니다.
어머, 어머!
가죽 바지고요.
네네.
야, 다리가 어디까지 있는 거야?
좋습니다. 다음 시민이요.
다음! 사이다로 뭔가 하려고 그런다.
아니에요.
사이다로 뭐 하려고 그런다.
대박!
마시라고 먹으려고.
너무 기대돼.
뭔가 하려고 했다. 나 진짜 너무 기대 중.
아니라고요.
진짜. 지금 뭔가 기대 중이야.
그냥 마시려고 한 거예요.
설마, 설마. 와, 와.
한다, 한다.
대박.
Cheers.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메라를 조금 내려주셔야 돼요. 아까 키 크신 분이 있다 보니까 제가 일어났는데, 저는 오늘 이제 그 가죽 잠바를 입음으로써
예. 예, 예.
오토바이를 탈 수도 있다라는 상상을 할 수도 있는데, 저는 오토바이를 살면서 한 번도 타본 적이 없습니다.
예, 예.
뒤에도
뒤에는 한 번 타본 적이 있네요.
한번 적 있어요 또?
그래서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자면 옛날에 오토바이 뒤에 타다가 이제 저는 뭐지?
예, 예.
이렇게 그냥 타다가 엄청 느리게 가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뒤로 그냥 이렇게 내려도 될 줄 알았어요.
예.
그랬더니 이게 그 무슨 작용이라고 하죠?
반작용? 부작용?
예, 어찌됐든 작용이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내리니까 바로 이렇게 굴러가더라고요, 사람이. 예, 이상 끝입니다.
관성의 법칙이요.
관성, 관성. 예, 관성.
아, 예.
좋습니다. 저 채팅창을 보니까 댓글이 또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저희가 진짜 오랜만에 왈왈이 분들을 만나는 거기 때문에 좀 이제 왈왈이를 위한, 왈왈이에 의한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소에 저희에게 궁금했던 거나 좀 오랜만에 뵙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고 싶었던 그런 것들을 좀 채팅창에 마구마구 올려주시면 제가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좋습니다.
좋아요.
Let's go.
자, 여러분 참고로 오늘은 스포일러가 절대 없습니다.
맞아요?
유두도 하지 마시고요. 제가요, 여러분 예전에 타 방송에서 아니 근데 진짜라는 이름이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도 제가 아니 근데 진짜를 말해버리는 바람에
제가 그 영상을 봤는데 저희 4명 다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사태가 두 번 다시 벌어지지 않게 충분히 열심히 연습을 해왔으니 여러분들도 도와주세요.
좋습니다.
실수했지만 또 어느 부분으로는 또 재밌고 좋았어요. 다 추억이었어요.
실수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예.
많이만 안 하면 되죠. <laughs> 자주만. <laughs>
맞는 말이고요. 어쨌든 각자 최애 치킨이 뭔지를 말해달라고 지금. 네,
최애 치킨
아, 근데 이거 브랜드를 얘기해도 되나요?
최애 치킨.
크게 상관없어요.
해도 돼요? 저 뭐 요새 먹는 치킨 있어요.
어떤 거요?
저는 BBQ 황금 올리브 반반 양념이랑 후라이드를 이렇게 반반으로 해서
와,
아, 아주 훌륭하죠.
훌륭한 치킨.
닭다리 8개로 바꿔야 돼요.
정말 죄송한데 근데 이 방송에서 지금 그 브랜드를 말해도 되는 거예요?
이거 된다고 하죠.
네.
네.
아, 너무 좋다.
네, 원상 씨는요?
아, 저는 BBQ 너무 좋아하고 저는 우선 굽네 치킨 되게 좋아해요.
예, 예.
굽네 치킨에 나오는 그 고추바사삭,
그죠.
아하.
저는 그거를 광일이 때문에 처음 먹어봤거든요.
순살로.
네, 숙소에서.
숙소에서.
그래서 그거 순살로 그거랑 오리지널도 너무 좋아하고요. 특히 고블린 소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디테일 좋습니다.
디테일하네요.
디테일 좋습니다.
예, 좋죠, 좋죠.
1위는요?
치킨 하면은 또 제가
신광일이죠.
컴퓨터 게임을 하면서 먹는 그 치킨이 하나가 있어요. 이게 근데 제가 정확하지 않아서 그런데 이게 피자 공주 치킨 공주인지 뭐였더라?
피자나라 치킨 공주.
맞아요.
네네.
피자나라 치킨 공주.
지나치고.
거기에 있는 화이트 어니언 치킨이라고 있어요.
아,
그게 게임을 하면서 먹으면은 더 두 배로 맛있어요.
예. 그럼 피자는 언제 먹어요? 이미 먹은 상태인 건가?
피자는 이제 그 치킨 다 먹고 나서 이제 게임을 끝내고
이미 없어 피자는.
예.
피자는 이제 돌려가지고 다시 한번
아,
아, 전자레인지 데워서.
예, 그렇게 또 먹으면은 배가
근데 그 사이에 광일이 속도면 식지 않을 텐데요, 피자가.
그러게요.
쟤를 뭘로 생각하는
<laughs> 쟤를.
컴퓨터 킬 때 이미 치킨 끝내고.
이렇게 빨리 먹지 못하고요, 저도.
예, 예.
네.
광일이 요즘 먹는 속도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어요.
줘봐요. 반 나눠서 먹잖아요, 지금.
와,
그죠?
그니까 말이 안 돼.
네, 반 이렇게 잘라서 먹습니다, 요즘에.
반 잘라서 먹.
저희가 예전에 말씀드렸었죠. 광일이는 이걸 씹는 횟수가 20번을 안 넘어간다니까요.
맞아. 엄청 빨리 먹었었는데.
아니 근데 <laughs> 그게 아니라
이가 하나 더 있대요, 저희보다. 사실 그래서 씹을 때, 예.
요즘 20번을 씹어요.
전동이에요, 혹시 이가 이렇게.
20번을 씹는데 엄청 빨리 씹어서 그래요.
예, 예. 아,
제가 말도 많잖아요. 그게 계속 말하면서 계속 씹고 있는 거예요.
말 진짜 많죠. 예, 지금도 많은 거 봐요. 아, 예.
야, 마지막으로 상엽이 형.
아, 저는 요즘에 그 원래는 옛날 통닭을 주로 먹었는데 사실 치킨을 가리진 않아요. 그냥 있으면 다 먹는데 그 페리카나에 페리카나 치킨 시키면은 그 떡튀김이 같이 오거든요.
아, 페리카나는 그 껍질이 맛있는 것 같아.
야, 진짜 맛있습니다. 맞아요.
껍질이 바삭하고 촉촉한 게
그리고 가격도 약간 나쁘지 않습니다. 페리카나.
근데
얼만데요?
싸.
반반 시켜도 한 17,000원, 18,000원 정도.
아, 그래?
오늘 먹는 이 치킨도 근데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간장 치킨 먹고 있거든요.
간장치킨.
네.
예.
근데 간장치킨도 정말 맛있네요.
상엽이 형은 호식이 얘기할 줄 알았어요.
호식이.
호식이 두 마리?
양이 많으니까.
그냥 두 마리 시키면 되죠. 캐릭터.
이제는 우리 예전에 우리가 아니다.
예. 네, 두 마리 시키고 네, 이제 이틀 굶고.
우리 왈왈이들 덕분에 따뜻한 겨울을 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요즘.
너무 풍족하네요.
전매추 해줘 얘들아. 전매추. 저희 치킨 먹고 있지 않습니까? 치킨 얘기도 많이 했고요.
그렇죠.
치킨 땡길 시간입니다.
비빔밥.
치킨 드십시오.
네.
자, 치킨은 근데 치킨을 점심으로 먹기 조금 물릴 수도 있으니까 이제 치킨 마요 비빔밥 쪽으로 해가지고, 예.
그죠? 비빔까지. 아, 비빔밥을.
예, 치킨 마요 밥.
덮밥.
나 치킨 마요 덮밥. 치킨 마요 덮밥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PC방 가서.
좋아요.
PC방 가서는 왜 나오는 거예요?
PC방에 치킨 마요 덮밥이 맛있어요, 그게.
PC방. 근데 요새 PC방 진짜 음식 예쁘게 잘 나와요.
그러니까 대박이에요. 저도 안 간지 되게 오래되긴 했는데 집에 컴퓨터가 좋아가지고 요새.
그죠? 보니까 네.
저도 옛날에 잔치국수 먹으러 PC방 자주 갔어요.
네?
잔치국수가 거기가 진짜 맛집인데 그 언제부턴가 잔치국수를 안 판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쉽네요.
예.
유감이네요.
진짜 유감이에요, 진짜.
제가 한번 꼭 데려가고 싶었는데 맛집이어가지고.
괜찮아요. <laughs>
자, 다음 질문. 자, 이번 앨범에서 가장 컨셉과 찰떡이라고 생각이 되는 멤버를 골라주세요 라고 하셨는데, 네, 이번 이제 부기맨 컨셉과 가장 찰떡인.
이번 컨셉? 그렇죠, 그렇죠.
본인은
이 말을 좀 줄여야겠어요.
아니, 괜찮아요.
좀 계속 불안하시죠?
아니, 전혀 스포 안 했어요, 지금. 아니, 괜찮아요.
나는 말하면서 불안해.
괜찮아요.
<laughs> 안 되죠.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자, 저는 제 생각은 <laughs> 우리 예찬이 형이 아닌가.
맞아요, 안 돼요. 아, 그래요?
의외네요.
네, 왜냐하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네, 아무튼
아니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예, 그죠, 그죠.
그리고 적합한 답변이었다고 생각해요. 예찬이 형이 이번에 뭐랄까
어.
<laughs>
시작인가?
예.
자, 여러분 이렇게만 말할게요. 귀여움과 섹시함이 공존했다. 그러기 쉽지 않거든요.
그죠, 그죠.
네.
쉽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어렵긴 하더라고요.
예.
네.
노력했죠.
예, 예.
네. 저 그만 말할게요. 좀 도와줘.
아, 그래, 잘했어요.
스포할 것 같아.
딱 그 선을.
근데 저는 이번에 부기맨으로 적합한 사람은 약간 맨으로 적합한 사람이라기보다는 그 컨셉에 적합한 사람은 원상이 형일 것 같아요.
오.
그것도 의외네요.
제가 상상하는
계속 의외네.
또 슬렌더맨 얘기하려고 그런다.
부기맨은 예, 이제 키 크고 이런 코트 같은 거 잘 어울리고 그런 그 인물인데 이제 딱 잘 어울리잖아요.
그거 맞지? 맞지, 맞지.
제가 하면은 이제 질질 끌고 다니거든요.
좀 짧은 거 입으면 되죠.
그럼 잘라야 되잖아요.
예. Good. 파이팅.
오늘 셀카 많이 찍어줘. 다들 예쁘고 코디도 예쁘다.
기각!
아쉽지만.
안 해줘!
아니야.
돌아가.
네.
<laughs>
<laughs> 아, 죄송합니다.
이래놓고 제일 열심히 찍죠.
이래놓고 제일 열심히 하죠.
예.
자, 우리 뭐 광일이도 하나 읽어볼까요?
뭔 얘기하고.
아, 좋습니다. 내 손발 다 줄게. 끌고 가.
끌고 가.
아, 부기맨이라서.
아, 우리가
예.
아, 부기맨이 여러분 사람을 잡아먹진 않아요.
뭐.
잡아먹는다는 오해를 받는 친구죠.
오늘 최상엽 공유 닮았어요.
아, 뭐라고 해야 할지.
잘못 보신 것 같은데.
기각!
보는 눈이 있으신. 아, 감사합니다.
돌아가!
다른 채널 보신 거 아니에요?
보급형 공유.
그거 안 돼!
네.
얘들아, 나 내일 시험인데 이거 보고 있어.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뭐 점심시간이니까 PC방에서 치킨 드시면 되지 않나.
PC방을 가.
1시까지는 쉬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렇죠.
예.
근데 그 댓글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저희 앨범 하면서 만들면서 생긴 뭐 TMI 같은 거 있냐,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냐 물어보시는데,
그거는 보통 앨범이 공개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이거 스포인데. <laughs> 무조건 스포잖아요. 유도당하면 안 돼요. 그럴 만한 게 있나? 약간 스포 안 하면서. 원상인 생각하지 마. <laughs>
원상이 들어가 있어. 형들이 알아서 할게. <laughs> 아니면 이런 질문도 있어요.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좀 공포에 관련된 에피소드나 뭐 그런 게 있는지.
아, 너무 많지 나는.
공포. <laughs>
그냥 많다고만 하는 거예요.
아니야, 원상이는 없어.
원상이는 없어.
원상이는 없어.
원상이는 없어.
원상이 없고.
<laughs> 원상이 하나 해주세요.
아, 저는 실제로 귀신을 본 적이 있어요.
오.
오,
오, 언제요? 아, 우리 말했었다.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 있었어.
아, 저희 앨범 만들 때 말고요.
강원도 산.
아, 옛날에?
그거 맞아요.
앨범 만들 때.
그죠, 그죠, 그죠. 약간 TMI.
그럼 전 말을 안 할게요.
이게 뭘 해도 근데 약간 스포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뭘 얘기해도 그죠?
근데 최근에 제가 좀 그랬어요. 이제 방에 불을 딱 끄고 나오는 순간 다른 쪽 불이 딱 켜지는 거예요.
아, 그래, 그래, 맞아.
아, 그지, 그때 그래.
우리 숙소에 있을 때요?
아니요, 아니요.
에?
응?
여러 번이나 그랬어요?
제 집이요, 제 집.
그럼 따라다니네.
손가락에 살쪄서 두 개 동시에 누른 거 아니야? <laughs> 죄송해요. <laughs> 농담이야.
많이 친해졌다. <laughs>
저 그렇게 살찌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살쪄도 그게 동시에 안 돼요. <laughs>
요번에 저희 집에 이렇게 멤버들 놀러 오면서 광일이랑도 좀 가까워진 것 같았던 게, 광일이가 굉장히
예, 예.
아, 3년이나 됐는데 지금.
어?
데뷔한 지가 3년이 됐는데.
아, 왜냐면 내가 동생들을 좋아해서 이렇게 막 좀 더 아껴주려고 하다 보니까 친해지기 힘들었어요.
아무튼.
무슨 말인지 알죠? 조용히 하세요.
네, 완전, 완전 알아요.
그래서 광일이가 제일 점잖게 뭔가를 먹고 있길래 아, 광일이 자리는 깨끗하겠다 했는데 광일이 자리가 초콜릿으로 뒤덮여 있더라고요.
네.
<laughs> 내가 손가락으로 하나하나 뺐어, 카페트에 있는 거.
아, 그래요?
그것 덕분에 어?
그거 저 아닙니다.
그래요?
저는 해명할 기회를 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누구예요?
저는 초콜릿을 단 2개만 먹었고요. 근처에 계신 분들이 많이 먹었어요.
아, 저기
제 오른쪽, 왼쪽.
아.
그래요?
남모 씨, 조모 씨가.
예.
그랬구나.
알겠습니다.
네, 뭐 일단은 왈왈이 분들하고 수다를 떨다 보니까 시간이 또 이렇게 금세.
월라리들이랑 떠든 거 맞아요?
<laughs> 왈왈이들끼리 떠들다 보니까 예, 이렇게 잘 떠드시고
왈랄이들은 왈랄이들끼리, 우리는 우리끼리. 이게 바로 우리의 소통 방식.
페어플레이.
우리 서로가 서로를 지켜보기만 했어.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떠드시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
근데
그냥 우리들끼리 말한 거네.
잘 얘기하시면서 왈왈이 분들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도 좀 남겨주시면 저희는 저희끼리 소감 한번 얘기해 볼게요. 어떠셨어요 오늘?
아, 너무 웃기네.
어떠셨어요?
저요?
예, 오늘 소감.
오랜만에 <laughs> 저희들끼리 얘기하니까 또 저희가 이렇게 네 명이서 얘기할 거리가 사실 많이 없거든요.
예, 예.
저희
요새 많이 없죠.
맞아요, 맞아요.
예.
요즘에 차에서도 저희 조용히 가요.
아, 진짜 웃기네. 맞아.
그렇죠.
제가 말을 잘 안 해가지고 요즘에.
맞아요. 요즘에 말이 많이 없어요.
네.
왜 그래요?
밥도 많이 빨리 안 먹고.
그러니까요. 턱선도 요새 막 살아나고 왜 그래요?
사춘기인가?
그게 아니고 저도 이제 고쳐보려고 하는 거죠.
예.
이제 좀 너무 시끄러웠다.
그래요.
그런 피드백을 들으니까
그래, 누가 그래요?
<coughs> 형들이
우리가요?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광일이 시끄러운 거 좋은데.
저도 좋아요.
저는 별로.
<laughs>
바로 앞자리여가지고.
어쨌든 네, 오랜만에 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어가지고
예, 예.
아, 맞죠, 맞죠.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예찬이 형도 소감 한번 또 이렇게 대표로.
아, 또 저희가 이런 방송에서 또 인사드리는 게 너무 오랜만이어서 처음에 많이 어색했는데 서로 각자 잘 떠드니까 또 재밌고 또 약간 본 모습을 찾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고요.
예.
<laughs> 저희 내일 이제 또 발매잖아요.
그렇죠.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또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예.
아 진짜.
너무너무 이게 헤어지기 아쉽지만 끝이 아닙니다, 지금.
예.
끝이 아니고 더 많은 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자, 우리 뭐 <coughs> 내려갔네. <laughs> 내 차례였는데 내려가 버렸어.
내려갔는데,
아까 뭐라고 적혔었냐면요.
예.
우리 왈왈이들 덕분에 광대가 너무 아프다.
아,
실제로 저 멤버들 덕분에 광대가 아프고요.
예, 예, 예.
이제 우리 왈왈이 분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이쁜 댓글들 써주시고 저희랑 소통하려고 노력해 주셨고 노력 그리고
맞죠?
네, 노력에 못 미쳤지만 <laughs>
그러니까요.
네, 덕분에 이렇게 저희 오랜만에 마치 예전에 저희 막 생일 파티 때 브이앱
저희끼리 노느라.
맞아, 맞아.
한 것처럼 너무 행복했고 네, 저희 이제 곧 저기 컴백하는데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만큼 좋은 곡 가지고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마음 놓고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또 다양한 게임 준비되어 있고 루시만의 멋진 무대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쪽 카메라인가요? 네, NPOP, 루시 NPOP 본방 꼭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Yes. 광일이 입에 치킨 있어요.
예.
<laughs> 멘트 해야 되는데.
빨리 전동으로 먹어 빨리.
그러면 먹는 거 기다렸다가 멘트 치죠.
아, 예.
아니면 우리가 하나씩 쳐주고 있을까요? 12월
13일과
20일
수요일
저녁 8시
엔팝
루시 편
이 공개됩니다.
와!
다들 잊지 말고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는 루시였습니다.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요.
<laughs> 안녕. 안녕.
잘 먹겠습니다.